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로로로 진게마기입니다. 재밌겠지? <laughs>
진짜 바보 같은 주제.
우리 5년지기 찐친이잖아. 진짜 진실되게 대답해야 한다.
오키.
자, 그럼 첫 번째 질문. 나를 닮은 인형은?
너를?
응, 난 뭔가 피부도 하얗고 키도 크고 날씬하고 귀염뽀짝하니까 미미? 바비? 어때?
라부부.
진짜 첫 번부터 1억이야?
그래도 하나는 지켰어. 얼굴 하얀 거.
됐고, 너 해.
근데 너 진짜로 웃을 때 앞니만 빼고 웃잖아? 그게 약간 라부부 닮음. 이불에 남아메리카, 북아메리카, 아시아, 오세아니아 또 뭐 있냐? 암튼 지도 그린 횟수.
아, 이건 이빨로 할게. 나 한다. 자신의 외모 10점 만점에 몇 점?
난 이쁘게 생겼으니까 아, 이 부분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 삐삐삐삐삐삐삐.
<laughs> 그래도 솔직하구만.
다음 나 흑역사 한 가지 말하기.
아, 있어. 학교에서 teacher가 출석 부를 때 내 짝꿍 이름 불렀거든? 근데 걔 이름이랑 내 이름이 비슷하거든? 그래서 내가 대답해버렸어.
미친, 네 성격에는 진짜 민망이다. 나 한다.
또 이상한 거 하지 마라.
아니, 재밌게 가야지. 내 질문은 바로 몸무게 최고치 찍었을 때 무게.
야, 이거 말해도 됨? 30kg?
아니, 근데 얘가 진짜 뼈밖에 없다니까. 스켈레톤이야, 스켈레톤. 이 정도 무게 나가는 게 당연하긴 함.
그럼 나도 내 스타일을 알아가는 질문을 할게. 최애니 말해줘.
애니가 그 애니메이션이지? 너는 뽀롱뽀롱 뽀로로고.
야, 잼민아, 우리 이제 뽀로로 탈덕할 때 됐지 않아?
<laughs> 아이, 나는 아직 멀었어. 그럼 나 마지막으로 질문 간다.
응, 이젠 기대도 안 됨.
그럼 이지한 거 할게. 이상한 습관 한 가지.
나 손에 반지 끼고 있거든? 긴장될 때마다 그거 만지는 거.
근데 너 그거 중지에 끼고 있잖아? 남들이 보면 오해하겠는데? 아, 근데 나도 오해하긴 했음.
헉, 그 생각을 못했노. 근데 너무 많이 만져서 이미 녹슬었어.
아, 일단은 네, 급하게 마무리할게요. 그럼 안녕.
그럼 안녕.